오늘은 호박볶음을 만들어 볼게요. 냉장고에 있는 호박을 10분 만에 맛있는 반찬으로 변신. 호박 3분의 1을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세요. 양파는 조금만 채 썰어주세요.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다진 파 2큰술, 다진 마늘 1큰술을 넣고 볶아주세요. 파와 마늘의 향이 올라오면 준비해둔 호박과 양파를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. 맛술 1큰술, 참치액젓 3분의 2큰술, 소금 두세 꼬집을 넣어주세요. 살짝 볶은 뒤 뚜껑을 닫고 3분 정도 기다려주세요. 뚜껑을 열고 호박이 익었으면 불을 꺼주세요. 들기름 반 큰술과 깨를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.